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290장, 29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90장입니다. 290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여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9장, 이사야 59장 1절부터 15절의 상반절까지입니다. 이사야 59장 1절부터 15절 상반절까지의 말씀, 구약 1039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59장 1절부터 15절의 상반절까지 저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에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같이 읽습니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꽤 유명한 그러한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라 여호와의 손, 여호와의 능력이 부족해서 지금의 상황으로부터 너희를 구원해 내지 못하시는 게 아니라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너희를 지금 못 도와주시는 게 아니라 귀가 둔하여 하나님이 귀가 좀 어두우셔서 우리의 기도해도 듣지 못하시는 거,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왜 하나님의 능력이 없느냐, 왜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도 아무것도 안 하시느냐, 하나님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렇게 직무유기하시느냐, 왜 이렇게 무관심하시냐 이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한 것이죠. 그런데 오늘 2절의 말씀은 그게 아니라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의 사이를 계속 벌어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두 사람이 서 있다가 점점 더 멀리 가는 것처럼 하나님과 너희 사이는 너희가 벌렸는데 특별히 너희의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갈라놓았다. 이 특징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죄악을 저지르게 되면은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게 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결국 우리가 멀어지는 것이죠. 스스로의 죄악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멀리 만든다. 너희 죄가 점점 많아져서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담벼락이 높아진 것처럼 하나님의 얼굴이 안 보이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죄의 담을 높게 쌓으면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졌다. 결국 하나님이 듣지 못하시고 보지 못하시는 게 아니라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이렇게 멀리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에서 지지부진하고 해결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국 오늘 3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남유다 역사 가운데서 온갖 살해, 그리고 우상숭배, 선지자 박해, 이 모든 죄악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악한 피를 많이 흘렸던 실제 역사의 모습을 오늘 보여줍니다.
남유다 왕국에 벌어졌던 이런 잔혹한 역사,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을 잘 믿으라는 말을 듣기 싫어하면서 피 흘리면서 거칠었던 이들의 거의 폭력배 수준의 이들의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 손이 지금 피에 담고 있다. 너희 손가락은 지금 죄악으로 아주 지저분해져 있다. 너희 입술은 거짓을 자주 말하고 너희 혀는 매일 악독을 뿜어내고 있다. 이러면서 결국 너희 죄 때문에 너희 지금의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4절에 보니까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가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다. 결국은 부당한 고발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고 재판관들도 많이 오염되고 패역하여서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한다. 이거 단순히 어떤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 공동체적으로 지금 다 이렇게 변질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5절에 보니까 독사의 알을 품는다. 이것은 악행을 모의한다는 것입니다. 독사가 알을 품듯이 점점 악한 일들이 앞으로 계속 벌어지는, 알을 품고 알에서 독사가 깨어나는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 앞으로 이어질 것이고, 거미가 거미줄을 지금 짠다는 것은 거짓의 거미줄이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 본문의 독사와 거미는 매우 부정적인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결국 거기서 알이 나오고 알이 밟혀서 독사가 계속 우글거리며 나오게 되고, 6절에 그 짠 것, 거미줄로 옷을 짰다는 뜻인데요. 5절에 등장하는 거미줄, 그것으로 너희가 옷을 만들어 입을 수 있느냐. 거미줄을 그대로 채취해가지고 그것을 너희가 옷처럼 입고 다닐 수 없다는 것은 결국 삶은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모든 추한 부분, 부끄러운 부분들을 그 옷으로는 가릴 수가 없다. 죄악의 행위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7절에 보니까 이런 와중에 악한 일을 할 때 매우 신속합니다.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악한 생각으로, 그러니까 아주 악한 사람들이 속도감 있게 죄를 범하는데 결론적으로 황폐와 파멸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8절에 보니까 스스로 평강을 알지 못해서 죄악 가운데 점점 더 고통을 받고 있다. 그들이 행하는 곳에 정의도 없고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든다. 결국 점점 더 어려워질 것이라. 오늘 본문의 1절부터 8절까지는 백성들의 죄에 대한 것을 얘기하고, 오늘 특별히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그로 인한 결과들입니다. 오늘 보니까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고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하고 맹인, 시각장애인처럼 늘 벽을 더듬고 살고 눈이 없는 자같이 더듬고 밤에 정말 낮에도 밤처럼 헤매고 다니고 강장한 자, 매우 건강한 자도 매우 죽은 자같이 되고 결국은 점점 더 어려워지죠. 곰이 지금 막 큰 소리를 내는 것처럼 곰처럼 부르짖으며 비둘기처럼 슬피 운다는 것은 아무리 아무리 애쓰고 애써도 그 삶이 회복되지 않는다. 정의를 바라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다. 그래서 오늘 매우 참담한 가운데 있는데 오늘 12절부터 15절까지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포커스가 여기에 있습니다. 회개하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의 허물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죄를 많이 저질렀습니다. 1절처럼 왜 하나님의 손이 짧습니까? 원망하지 아니하고 12절은 우리가 허물이 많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가 너무 죄악이 많은 걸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13절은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켰습니다. 우리가 포악과 패역을 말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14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갔다. 우리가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잘못되게 살았습니다. 15절 성실이 없어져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한다. 악을 떠날수록 공격을 당한다는 건 뭐냐면 워낙 죄악의 소굴이기 때문에 죄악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 사회의 구조적인 모든 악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가지로 말하면 악한 죄를 저질렀고 그로 인해 결과가 안 좋았고 그러나 12절부터 회개하면서 이제 해결을 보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내용 관찰 보시면 첫째, 하나님과 유다 백성 사이를 갈라놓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유다 백성 사이가 멀어지게 된 원인은 2절에 보니까 죄악 때문이다. 죄를 저지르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어색해지고 답답한 관계가 된다. 두 번째, 이사야는 유다 백성의 죄악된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12절과 14절에 보면은 자기가 죄를 저지른 것처럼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 사람들의 허물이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의 허물이라고 말한 것은 이사야가 자기 자신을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누구를 정죄하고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사야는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 우리의 죄 계속 우리를 강조하는 것은 결국 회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회개 기도의 내용을 보면 한마디로 우리가 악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이사야는 왜 유다 백성의 죄를 비판하면서도 회개의 중보 기도를 드립니까? 오늘 1절부터 오늘 8절까지의 말씀 보면은 유다 백성들의 죄의 모습을 지금 다 얘기하고 있지만 이렇게 죄에 대한 비판을 가지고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비판과 정죄와 온갖 종류의 판단과 분석, 이것으로 내 인생이 해결되지 않고 12절 이하가 우리 인생의 키입니다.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회개의 중보 기도를 드린다. 회개하며 내가 나아가며 기도하면 결국 회개의 기도를 통해서 회복된다. 이게 원칙입니다.
내 인생은 회개하면 회복된다. 오늘 본문의 12절 이하에서 결국은 죄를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1절 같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죠. 1절 같이 하나님의 능력 탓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하나님이 무심해서 그렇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오늘 2절 이하의 모든 말씀 가운데 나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결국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특별히 모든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고난이 다 죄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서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어려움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욥의 친구들처럼 함부로 정죄할 수는 없습니다만 고난과 어려움의 때에는 자신을 돌아보는 게 참 중요합니다. 어려울수록 정결해지는 게 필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어려울수록 마음이 강팍해지죠. 내가 얼마나 힘든데, 내가 얼마나 어려운데, 그러면 매일 기도를 해도 1절같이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무심하게 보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아니면 공동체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나의 어려운 상황과 죄악을 투사할 수 있습니다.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 삶에 있어서 고난의 때에 특별히 정결함을 위해서 다시 한번 집중해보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사실 욥이 마지막까지도 그가 부족했던 게 뭐였냐면 본인이 굉장히 완벽하고 의로운 것처럼 욥이 주장했다는 것이 그의 문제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울 때는 정결한 부분을 놓고 회개하며 기도하는 게 필요합니다. 정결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보면서 오히려 고난의 때에 정결하다. 고난의 때에 더 정결하고 고난의 때에 깨끗하게 더 깨끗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나 같은 사람에게 왜 고난이 왔는가? 이거 욥처럼 말하는 것인데 옳지 않습니다. 고난의 때에는 정결한 기간, 정결한 기간으로 나를 삼고 더 돌아보는 게 필요하죠. 그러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힘들고 어려울 때, 고난이 왔다고 생각할 때, 그때 내 마음이 강팍해지지 아니하도록 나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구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1절같이 말하지 않고 12절같이 말할 수 있는 이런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정결한 마음을 달라고 엎드리면 결국 문제가 해결된다. 네 번째, 백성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닌 그들의 죄 때문이라는 말씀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최근 내 삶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좀 조용히 돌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무서운 정죄의식으로 점점 더 깊이 괴로워하라 그런 뜻이 아니라 이렇게 어려운 순간이 왔을 때는 나를 한번 돌아보는 기회가 됩니다. 나를 좀 객관화하는 것이죠. 아, 내가 어떤 면에서 더 온전해질 수 있을까? 어떤 면이 조금 아직도 미진한가? 어떤 면이 좀 부족한가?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는 것. 그리고 최근에 한두 주간의 내 삶에 있어서 잘못한 부분과 부족한 부분들을 가지고 그것마저도 정리하도록 기도하는 게 필요합니다. 내 어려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 저를 더 깊이 돌아보겠습니다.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제 자신을 깊이 돌아가는 가운데 오늘 주 앞에 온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이죠. 내가 뭔가 안 해야 할 것을 한 게 있는가, 해야 할 것을 안 한 것이 있는가, 여러 가지 차원에서 나를 더 잘 돌아보는 시간이 지금 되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기도해도 마음의 평안이 없거나 기도가 막힌 것 같이 응답이 더뎠던 적은 언제입니까? 내 속에 죄와 싸워 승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깨닫게 하시는 그러한 모든 죄에 대해서 오늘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분에 이것들을 오늘 꼭 버리겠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엎드리고 나가면 우리의 삶에 진정한 회복이 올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어려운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 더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며 그래서 우리 인생의 회복이 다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가운데 우리 인생에 답답하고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못 들으셔가 아니고 내 삶 가운데 죄가 너무 많아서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지고 어두워졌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왔을 때 정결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강팍하거나 거칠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욥처럼 매우 무죄한 것처럼 매우 억울한 것처럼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뻣뻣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더 흠이 없이 온전한 모습으로 정결하고 깨끗한 심령으로 저희가 이 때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는 자에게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많은 회복이 필요합니다. 회개하여 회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날도 교회 안에 몸이 약한 분들을 고쳐주시고 치료하셔서 김혜은 권사님을 고쳐주시고 신효순 권사님과 한재열 집사님을 고쳐주시고 우리 교회 몸이 약한 모든 분들이 오늘 주님의 치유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학교 생활과 모든 인생의 진로가 열려지고 모든 시험 준비하는 것이 잘 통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운 때 직장 생활하는 성도들 직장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과 돌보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직장 생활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한 날을 믿음으로 잘 완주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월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은 교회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15번부터 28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